어. 여기도 왔어. 어. 이거는 뭐 이렇게 생겼고. 어. 아, 대박이다. 아. 고구마 밭에 맹꽁이가 있어요. <laughs> 우리 밭에는 맹꽁이도 있고요. 뭐 지렁이는 기본이고, 이 저 저거 있죠, 저 잘 묻어줘 이게. 이거 이제 동면하겠지. 저 굼벵이, 굼벵이가 얼마나 많은지 고구마가 다 굼벵이가 다 파먹었어. 아, 아, 이게 다 굼벵이가 파먹은 자리에 이게 굼벵이가 쫙 파먹어가지고, 음. 굼벵이가 엄청 많아 밭에. 우리는 그 밭에다가 토양 살충제 있잖아요. 그걸 안 치거든. 그러니까 굼벵이가 파보면은 굼벵이가 엄청 많아 아주 밭에. 근데 그전에는 이 고자리 파리 때문에 많이 고추도 많이 죽었었거든요. 근데 굼벵이가 이렇게 많으니까 고자리 파리도 없는 것 같아. 다 저거 되고 굼벵이가 다 잡아먹는가? 어, 많이 나왔어요 올해.